자, 여러분 대망의 구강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다음은 뉴 호라이즌스 호의 탐사 일정과 어, 관측 장비를 나타낼 것이다. 어, 구경 쭉 해보고 문제 풀 것만 찾아서 봅시다. <clears throat> 기역, 동그라미 기역을 통해서 이동 속도, 속도를 증가시킬 수 있다. 목성을 근접 통과하면서 뒤에 추진력을 얻었대요. 추진력. 목성의 중력을 이용해서 추진력, 이동 속도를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추진력을 얻었다고 했으니까, 얻음, 얻었다고 했으니까 기역번 타당하다고 봐주면 되겠다. 니은 명왕성 궤도를 선회하면서 지형과 대기를 탐사하였다. 여기 있네요. 이천십오 년 칠월 명왕성 상공을 통과하면서 탐사했는데 탐사 장비를 보니까 뭐 지질 관측을 위해서 고해상도의 카메라 이런 게 탑재가 되어 있으니까 지형과 대기를 탐사할 수 있겠죠, 그렇죠? 대기 분석을 위한 입자 탐사기도 있고, 어, 니은번도 골라주면 되겠고, 이건 뉴 호라이즌스 호는 태양을 초점으로 하는 타원 궤도를 따라 이동한다. 여러분들 타원 궤도를 따라 이동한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태양을 중심으로 뭐 해야 돼요? 타원 궤도, 궤도 운동한다라고 하는 거는 즉 공전을 해야 된다 이 말인데, 공전. 얘는 보이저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어, 카이퍼 대, 카이퍼 대가 이제 거의 태양계 끝자락으로 볼 수 있어요. 태양계 끝, 거의 태양계 끝. 그래서 이제 요 뉴 호라이즌스 호는 태양계를 벗어나는 운동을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타원 궤도로 태양으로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알겠죠? 어, 그래서 타원 궤도가 아니다. 음, 태양계를 벗어난다. 벗어남. 그래서 정답은 기역. 어, 아, 니은번. 미안. 명왕성, 명왕성을 지나가면서 지형과 대기를 탐사하는 건 맞는데, 뭐 때문에? 궤도 선회가 틀렸어요. 궤도 선회. 궤도 선회가 아니고 그냥 스쳐 지나가면서 그 탐사를 하고 지나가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궤도 선회. 네, 놓쳤네. 음, 이 부분이 근접 탐사로 바꿔야 된다. 근접 탐사. 그래서 니은도 틀렸네요, 여러분들. 정답은 기역 하나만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 이 번. 다음은 카시니 하이언스, 어, 토성을 관측하기 위해서 보낸 뭐 우주선이 되겠습니다. 가 구십칠 년에 발사되어 금성, 지구, 목성의 중력을 이용해서 이동해왔고 약 칠 년 후 토성 궤도에 도착하였다. 하위헌스호는 모선인 카시니호에서 분리되어 토성의 위성이, 위성 타이탄 표면에 착륙하기까지 탐사 자료를 수집하여 카시니호로 전송하였다. 음. 뭐 카시니호는 토성 주위를 뭐 거의 삼백 번 가까이 궤도 선회했고 십칠 년 구월에 토성 대기권에 진입해서 임무를 종료했다. 기역 금성 목성을 근접 통과하면서 탐사를 수행할 수 있다. 맞습니까? 어, 저기 가에서 뭐 금성, 지구, 목성을 이동했다라고 했죠, 그쵸? 그래서 기역은 요거 보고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니은 나에서 카시니호는 탐사적 낙하 방식으로 자료를 수집하였다. 카시니호에서 뭘 떨어뜨렸다고요? 하위헌스호를 떨어뜨렸습니다. 그쵸? 여기서 모선, 이 모선, 모선이 바로 뭡니까? 카시, 아, 나와있네. 카시니호가 모선이죠, 모선. 모선에서 카시니호를 툭 떨어뜨린 거예요. 그리고 이 하이언스호는 표면에 착륙하기까지 떨어지면서 탐사 자료를 전송했다라고 했네요. 그렇죠? 그래서 탐사정을 떨어뜨린 게 맞다. 탐사정 낙하 방식. 뭐 타이탄은 지금 고체 표면이 있어서 착륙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이제 탐사정을 떨어뜨렸기 때문에 탐사정 낙하 방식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달을 통해 토성의 대기와 고리에 대한 자료를 얻을 수 있다. 어, 무려 몇 번이나 돌았대요, 여러분들. 삼백 바퀴나 돌았습니다. 어, 이런 거 태양 주위에, 토성 주위에 있는 것들 관측할 수 있었겠죠. 그래서 디귿번도 골라주면 정답 오 번 지날게요. 자, 삼 번 표는 태양계 행성 에이비씨의 물리량을 나타냈다. 옳은 거 한번 찾아보시오. 어, 일단 얘네들이 뭔지를 알아야 될 것 같은데 평균 표면 온도가 무려 오십구 케이까지 떨어집니다. 이걸 도씨로 바꾸려면 얼마를? 마이너스 이백칠십삼을 빼면 된다고요. 어, 빼면 도씨가 나온다. 그래서 지금 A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떤 굉장히 추운 행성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어, 그리고 지구값이 얼마죠, 여러분들? 지구 평균 기온은 십오 도씨로 잡으면 여기에 더하기 이백칠십삼을 하면 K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럼 지구값은 대충 얼마다? 이백팔십팔 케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랑 이제 온도, 온도를 중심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무려 칠백삼십이나 찍고 있는 B는 뭘로 볼 수 있겠고? 금성, 내행성 중에서도 무척이나 뜨거운 금성으로 볼 수 있겠고, A와 C는 외행성인데 누가 더 멀리 있는 외행성? 누가 더 춥죠? A가 훨씬 더 춥죠. 그래서 A가 더 멀리 있는, 멀리 있는 외행성. 어, 그 다음에 비교적 상대적으로 C는 가까이 있는 외행성이 되겠습니다. 외행성의 외행성, 둘 다 외행성입니다. 기역 A는 암석과 금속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다. 어, A, 목성형 행성이죠. 외행성, 목성 행성이 되겠다. 그래서 기역은 탈락. 니은 B는 지구보다 온실효과가 크게 나타난다. 금성에 대한 얘기 맞습니다. 그쵸? 니은 골라주고. 지금 지구와의 회합 주기는 C가 A보다 짧다. 외행성은 외행성에 대해서는 멀리 있을수록, 멀리 가면 갈수록 회합 주기가 몇 년에 수렴한다? 회합 주기가 일 년에 수렴합니다. 그쵸? 일 년 수렴. 일 년에 수렴한다라고 하는 건 점점 짧아지면서 수렴해요? 길어지면서 수렴해요? 짧아지면서 수렴합니다. 그쵸? 짧아. 멀리 가면 갈수록 회합 주기는 짧아진다. 그래서 회합 주기는 누가 짧아야 돼요? A랑 C. A가 더 멀리 있으니까 A가 더 짧아야 되겠다. 근데 뭐라고? C가 A보다 짧다라고 했으니까 틀렸네요. 그쵸? 정답은 니은 하나 골라주고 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림은 태양계 새 행성, 행성이에요, 행성. 내부 구조를 나타냈다. 옳은 거 한번 찾아보시. 가는 무슨 형 행성이에요? 지각이 있으니까 밟고 디딜 수 있는 지각이 있다. 지구형 행성. 그 다음에 나랑 가는 대부분 기체로 되어 있죠, 그쵸? 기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목성형 행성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나에서는 특히 소량의 메테인, 메테인이 들어가 있는 뭐 또는 뭐겠다? 천왕성 또는 해왕성이 되겠습니다. 천왕성 또는 해왕성. 그 다음에 다는 이제 뭐 금속성 수소, 분자 수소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보니까 그냥 일반적인 목성형 행성으로 볼 수 있겠다. 그래서 접근 방법은 일단 지각이 있냐 없냐 가지고 지구형 행성, 목성형 행성 먼저 판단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나에서는 소량의 메테인이 있다는 거, 메테인, 메테인 가지고 천왕성 또는 해왕성이라는 거 판단해주면 되겠습니다. 평균 밀도는 가가 가장 크다. 맞죠? 암석으로 되어 있는 지구형 행성이 가장 큽니다. 니은 나는 메테인의 영향으로 푸르스름하게 보인다. 맞죠? 지금 나와 다는 모두 고리를 가지고 있다. 일단 나가 모두 목성형 행성이라고요. 지각이 없기 때문에 목성형 행성이 되겠다. 그래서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정답은 오 번 해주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가나다는 또 서로 다른 새 행성 어, 관측된 거다. 음. 자, 가는 이제 사진 보니까 뭘 나타내는 사진이죠? 오로라. 나는 화성에 있는 극관을 보여주고 있고, 나는 고리가 예쁜 행성 뭡니까? 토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 토성의 고리. 되겠나? 기억, 가는 목성형 행성에서만 관측되는 현상. 지구에서도 보입니다. 지구에서도. 탈락. 니은 나의 흰 부분은 주로 뭘로? 어? 사 번에서 끝났는데 오 번까지 와버렸네. 그, 계속 할게. 니은 흰 부분은 주로 드라이아이스 얼음으로 되어 있죠. 탈락. 그 다음에 다의 고리 물질은 행성의 적도면을 따라 공전하고 있다. 적도면 맞죠? 그쵸? 음. 토성이 있고 여기 적도면이, 여기가 적도라고 하면 이 적도면과 나란하게 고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고리. 디귿번 하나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됐나? 이 문제가 몇 개까지 있지? 열여섯 개. 그러면 보자. 십이. 여섯 개, 여섯 개, 네 개 이렇게 올립시다. 알겠지? 육 번까지 일단 가자. 육 번 표는 왜소행성 에이비씨의 물리량을 나타냈다. 옳은 거 한번 찾아보시오. 어, 조건이 단 목성의 공전 궤도 장반경은 오 점 이 에이유다. 이런 것도 있고. 자, 여러분들 공전 궤도 이심률은 A가 가장 작다. 한번 해보-, 자, 이건 그림을 좀 그려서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자, 일단 보기 좀 지우더라도 에이비씨로 해봅시다. 자, 왜 그러냐면 지금 태양과의 최소거리, 태양과의 최대거리, 즉 근일점, 원일점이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지구와의 상대적인 최소거리, 최대거리가 나와 있기 때문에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태양 그려보고, 그 다음에 지구, 그 다음에 이 왜소행성들이 돌 거잖아요. 그쵸? 왜소행성들이 돌 거다. 어떻게 돌아야 돼? 이런 식으로 돌아야 되겠죠. 그쵸? 뭐 타원궤도를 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자, 이 왜소행성의 이 점이 무슨 점이 돼요? 근일점이 되겠죠. 근일점. 이쪽이 원일점이 될 건데, 근데 지구와의 최소거리가 이때잖아요. 이때. 그럼 우리가 원일점 거리, 태양으로부터 원일점 거리를 재려면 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우선 태양과 지구가 떨어져 있는 이 거리가 몇 에이유입니까? 잠깐만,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지구 공전 궤도를 그려놓고 생각해야 되겠다. 태양, 태양, 그 다음에 지구 공전 궤도면 장반경이 얼마인 거? 일 에이유. 그 다음에 저 왜소행성의 공전 궤도 한번 그려봅시다. 왜소행성의 공전 궤도 그려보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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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멍청이 같으니, 그쵸? 지구 다시 일 에이유 이렇게 그려보면, 자, 왜소행성 또 실수할 뻔했다. 자, 왜소행성이 지구, 지구가 여기 있다라고 하면 지구랑 가장 가까운 때가 여기죠, 그쵸? 이 거리가 얼마라고? 이 거리가 지구와의 최소거리 일 점 오라네요, 그쵸? 그래서 원일점 거리, 지구의 태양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거는 이 일 점 오에서 얼마를 더해주면 되겠다? 일을 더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점 오라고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오. 자, 반면 그 왜소행성이 이쪽에 위치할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이쪽에 위치할 때는 아, 아니구나. 여기가 최, 최대 거리로 봐야 되겠다. 최대 거리 삼 점 구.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지구를 고정시켜 놓을까? 지구와의 최대 거리. 이 최대 거리가 얼마라고? 이 최대 거리가 삼 점 구라고, 그치? 삼 점 구 에이유. 삼 점 구인데 그 태양과의 거리를 재야 되니까 요만큼만 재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삼 점 구에서 얼마를 빼주면 됩니까? 일을 빼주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 점 구가 되겠다. 이 점 구. 그래서 여기서는 빼기 일을 하면 되고 여기서는 더하기 일을 하면 된다는 거. 왜? 태양과 지구가 떨어진 거리가 몇 에이유이기 때문에 일 에이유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는 이 점 구가 되겠다. 음. 그래서 뭐 근, 근 일, 원일, 원일점. 그 계산하는 방법은 똑같으니까 전부 다 근일점일 때는 더하기를 해주면 되고 원일점일 때는 빼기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자료값은 비씨에 대해서는 여기는 이십구 점 육, 여기는 사십구 점 삼, 그 다음에 여기는 삼십칠 점 구, 그 다음에 여기는 구십사 칠 점 육이 되겠습니다. 그쵸? 어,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자, 비교를 해보면 그 이 값 차이가 제일 안 나는 게 누구예요? 원일점과 근일점 차이가 제일 안 나는 친구 A입니다. 그쵸? 이 차이가 많이 안 나면 안 날수록 궤도가 뭐에 가깝다? 원에 가깝게 되니까 이심률이 뭐에 가깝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영에 가깝게 되겠죠. 그쵸? 비씨는 이 차이가 굉장히 크니까 이 차이가 굉장히 크니까 좀 A에 비해서는 좀 매우 찌그러져, 찌그러져 있는 타원 궤도를 가질 거다. 이걸 디테일하게 계산해보고 싶으면 A분의 C, 장반경분의 원점으로부터 초점까지의 거리, 요거 가지고 계산도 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계산해보면 내나 A가 가장 작은 값을 가지고 있다. 됐나? 그래서 궤도 이심률은 A가 가장 작다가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니은 왜소행성의 주요 구성 성분은 수소와 헬륨이다. 일단 이 수소와 헬륨, 이 수소와 헬륨을 주로 가지는 애들은 무슨 형 행성이죠? 무슨 형 행성? 목성형 행성이 되겠습니다. 목성형. 근데 목성형 친구들의 평균 밀도는 뭐 일 근처예요. 일 근처. 일보다 조금 큰 애도 있고 일보다 좀 작은 애도 있고 일 근처의 밀도를 가지게 되는데 얘네들은 일 점 구까지 가는 거, 일 점 오를 넘는 애들도 있으니까 목성형 행성보다는 밀도가 크니까 어, 수소 헬륨보다는 조금 무거운 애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니은은 골라주면 안 돼요. 그래서 왜성행성은 모두 목성의 공전궤도 바깥에 위치한다. 어, 아까 여기 단에서 목성의 공전궤도가 얼마? 오 점 이라고 나와 있는데 공전궤도 장반경이. 자, A 보면 이 점 오랑 이 점 구 더해서 반으로 나눠봐요. 어, 이 점 칠 정도가 나오겠지. 이 점 칠 에이유 정도. 그러면 A는 어떻다? 바깥쪽. A가 틀렸죠. 그쵸? A는 안쪽에 있다. A의 정체는 뭐냐면 즉 화성과 목성 사이에서 어, 거기는 소행성만 있는 게 아니고 왜소행성 친구도 있어요. 알겠죠? 대표적인 소행성대에 위치하는 왜소행성 바로 세레스가 되겠습니다. 세레스. 여기서 잠시 끊고 칠 번부터 진행할게요.